어디가?
Amusement park!
어떤 거?
Lotte World!
어, 그래, 가자.
Yeah.
신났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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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롯데월드 처음을 분수를 먼저 보고. 어, 봐봐, 어. 사진, 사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가자, 가자. 이제 가자. 빨리 와.
Let's go. 아니야.
어, 왜?
Are you sure you were going the right way?
아, trust me야.
아니야.
But long, long, long before I came here. <laughs> I know, I know.
That's why I worry.
아니야, 아니야. Follow me, follow me. 머리띠, 머리띠, 머리띠 하나씩 사고. 뭐 할 거야, 로즐리나? 봐봐. 야, 넌 토끼고, 넌 뭐야, 그거?
I got the merch. I got the merch. 이거 좋아해, 나는.
그거 너 좋아? 너 그거? 너 이거? 에피는? 에피, 에피는 그거?
Nine dollars.
오케이. 마음에 듭니까? 어? 머리띠 다 마음에 들어? 이제 올라가서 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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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You want hairband? You want hairband?
This one.
No? 가자.
I want pizza. Finally found
아야야야, 롯데월드다. 어때, 얘들아? 어?
엄마, 저기잖아. 너무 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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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
아,
아, 이게 저도 이거 한 이십 년 넘게 만에 오는 건데 그대로네 아주. 아우, 애들 좋겠다, 좋겠다. 좋, 좋아서 난리 났어요 지금. <laughs> 어, 저기 갈래. 제가 nice.
Huge.
Calgary doesn't have those kind, right?
No, this thing's huge.
First time it was you. It's your first time, 제가 in your life? 어, 알아. 아이스링크 있어 여기.
No, I went to Disneyland.
아이스링크. 아이리스크. 아, 맞다. 디즈니랜드 you went. 자, 가자. Let's go. 이제 놀이 기구 타러 가자. 많이 바뀌었네, 바뀌었어. 예약을 해야 되는데 나 때는 예약 없었는데. 팔찌도 근데 팔찌도 안 줘.
This one the span the you know 해적선 one thirty two we can the get the ride you know.
Right.
얘들아, 이거는 신밧드의 모험이야. 오케이, 빨리 따라가. 줄 서, 줄 서. 이제 탈 때 됐다. Our turn. 어때? 아니, 들어가.
저희 신밧드의 모험 삼 미터 아래로 떨어집니다.
출발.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에피 저기 봐. 무서워? 에피, 에피 무서워서 이거 해골 안 봐요. 에피! 재밌어? 리리! 리리! 어때, 리리 good?
재밌어.
어, 어, 내려간다!
어우, 깜짝이야. 재밌어, 리리야? 아, 깜짝이야. 두 번째는 French Revolution 롤러코스터 타러 왔어요. 롤러코스터. 피비, 오케이. 무서울 것 같아? 무서울 것 같아? What about you? 롤러코스터.
First time.
It's first time?
Never done roller coaster.
그래? 어, 이거 무서운데. 우리 다 같이 타요, 롤러코스터. 우리 에피에도 간신히 패스했어, 키. 가, 어디. 우리 이제 롤러코스터 타요. 어, 뭐? Enjoy, 알았지? Enjoy, 제가. Enjoy. 저희 탑니다. 야, 니네. 야, 너네 어때? <laughs> 어때? 울었어? 침 흘렸어. 재밌었어?
어.
재밌었어? 빨리야, 빨리야.
한때 너무 내
너무 빨리 해가지고. 근데 안 무서웠어?
무서웠지.
무서웠지? 어땠어? 에피 어땠어? 어, 에피 어땠어?
재밌어.
재밌어? 야, 너는 재밌어?
어.
무섭지? 어, 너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이게 얼마만이야, 진짜. 재밌어?
Did you have fun?
어. 야,
재밌어. 근데 무서워.
screaming all the time. What about you?
Screaming first one. Whoa, the second one, no problem.
No screaming? You go okay?
Yeah.
What about third one, Daddy?
가자, 가자. 어떻게 이번에 범퍼카 타려고 했는데 이번엔 키 제한에 걸려가지고 괜찮아요. 쫓겨났어요. 에피는 엄마랑 이거 구경하자. 언니들 아빠 이거 범퍼카 타는 동안에. 오케이? Good girl. 아니 어떡해, 슬퍼. 괜찮아, 엄마야, 엄마야. 오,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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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른 거 이거 타고 다른 거 같이 탈 거야, 알았지? 어쩔 수 없어. 그래도 이거 무서운 건 탔잖아, 그치? 엄마 아이스크림 사줄게, 알았지? 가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아이스크림. 맛있겠어, 에피? 먹어봐, 맛있어?
Amazing!
어때? 오, 맛있어. 가자, 가자, 가자. 맛있어, 에피? 우리 이제 이거 바이킹 탈 거야, 바이킹, 알았지? 언니들한테 비밀.
Secret.
어, secret. Make it right time. 가자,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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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랄라, 재밌었어, 범퍼카? 어?
아니, 못해.
왜?
Turning 못했어.
아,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저거 타는 거야, 저거. 바이킹, 바이킹. 오케이? 가자. 맨 끝에 타, 맨 끝에, 맨 끝에. 어때? 어때?
I can't wait for the one minute and thirty second ride.
떨려? 떨려? 아, 야, 야. 떨려? 어, 어땠어? 어땠어?
에피 어땠어? 에피 어땠어?
너무 무서웠어.
너무 무서웠어. 에피, hello, hello. 어땠어?
무서워.
무서워, 이거 무서워. This roller coaster fun, but this one is just scary. What about you?
그니까.
저 매직 아일랜드, 매직 아일랜드 가는 거, 오케이? 가자, 빨리 가서 뭐 타야 돼? 혜성특급 타야 되는데, 혜성특급. 어, 저거 귀신하우스 갈 거야? 어, 정말.
엄마, open your eyes and do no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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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혜성특급은 줄이 너무 길고. 여기 있네, 롯데타워.
I don't want that.
높긴 높구나. 줄 잘못 섰어요.
Hours.
귀신의 집인 줄 알았더니 다른 곳 있었어. 일단은 next is our turn. Okay, don't worry 라. 파이브지 아틀란스. 아틀란스 처음 타봐요. 앉아, 앉아, 앉아. 다리가 아프다, 그치, 에피? 그래도 즐기려면 재밌으려면 어쩔 수 없다. 봐봐, 얘들아. 다다다다. 보여? 배고픈 게 아니고? 맞아. 어, no, no, no. We need to front. 어. 오케이. 야, 출발한다. <laughs> 진짜 같다, 느낌은. 아, 야, 야, 야. 야, 야, 야. 아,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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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였어, 이거. 금방 방금 파이브지 아틀란스를 저거를 우리가 줄이 길어서 우리는 파이브지. You know, that's enough. So the, we lunch is a burger, okay, right? Family set, okay, and they add some, right? 그래서 먹고 이따 치킨 그런 거 나온대. 지금 시간 걸린대, 오케이? 이따 먹고. 맛있냐? 맛있어? 먹어. 뜨거워, 근데. 뜨거워, 조심해. 호 불어서 먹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호호호호호호. 호호호호. Another chicken. 먹어라, 먹어라. 잘 다녀와. 전 안 타요. 이거 타면 멀미 나요. <laughs> 안녕. Where's 로즐리? 로즐리 어딨어? 로즐리. 아, 로즐리. 안녕. 에피. 릴리.
로지! 빼, 빼, 빼.
Did your butt
좋았어? 가자, 가자, 가자. Now I know what we need to do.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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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me.
파라오의 눈물.
이렇게 line up 꼭 hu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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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rry. 이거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오늘은 꼭 기필코 타겠습니다. 오, 드디어 한 시간 좀 기다린 것 같은데 드디어 입장이에요. 파라오의 눈물. 기다림의 연속 진짜 어, 너무 아프다. 여기 다 모두가 앉아있어요. 우리 뒤도 앉고 우리 앞도 앉고. 드디어 finally 구십 분 줄 섰어요. 구십 분. 가자 가자. 출발 출발 바이바이 바이바이 출발 enjoy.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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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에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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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피. 어땠어? 재밌었어? 이제 또 다른 데로 이동해요. 어, 난 소리 들었더니 목이 아프네.
다 이쁘셨다.
어, 이뻐 이뻐. 불 들어오니까 그치? 뭐 사 먹을 건데?
이거 예.
이거 고더해. 이게 뭐냐? 얘다. 터키. Six dollar, six dollar.
레인보우 하나 드릴까요?
네.
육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Six dollar. 이건 얘네들이 스낵은 안 사줘. 너가 사는 거 팝콘? 알았어. 그 에피 뭐 사는데? 봐봐. 야, 니거 rainbow, rainbow, 팝콘. 야, 돈을 썼는데 잔돈을 많이 받았다. 돈이 많다 하면 어떡해. 야, 로, 에피 너는 뭐 사 먹을 거야? 맛있냐, 너네들 이게?
다시 태어나 영원한
너는 후름라이드, 후름라이, 후름라이드, 후름라이드, 후름라이드 타야지.
We were up there. We are almost to the ceiling.
Yeah, yeah, yeah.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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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you know, sitting at the end.
Ah! Oh, now it's slowed down. Oh, no.
에피! 에피! 에이프릴! 놀이기구는 재밌는데 줄 서는 건 괴롭고, 놀이기구는 타기 위해서 한 시간, 한 시간 반을 기다려야 되는데 타는 거 일, 이 분이면 끝나고, 아, 집에는 가기 싫고 닫을 때까지 있겠대요.
뭐해, 뭐해, 뭐해. 눈싸움 아니야, 니네들? 왜 눈 깜빡깜빡해? 어, 오지마. 엄마랑 같이 가랐지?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요. 서로 저랑 타겠다고 릴리가 먼저 찜했는데 얘가 자기도 얘는 나랑 많이 탔고 그래서 얘가 양보를 했는데 그래도 눈물이 나고 얘는 또 안 될까봐 또 눈물이 나고 어, 모두가 저를 원해요.
No one, no one ride with me.
<laughs> 야, you cry.
Oh.
You, you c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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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y. 릴리, thank you. 릴리가 언니다, 언니. 봐봐, 로지 언니한테 thank you. 그 로지 오늘 엄마 타고, 알지? 다음, 다음 거 너랑 나랑 타. 다음 거, 오케이? Teacup 말고 그 다음, teacup 다음 거. Teacup 엄마 못 타. 어지러워. 알지? Teacup 타고 다른 거 또 타자. 오케이? 출발. 와, 철저한 준비. 비옷을 준비했어요, 우리 앞사람은.
양옆에 가운데 가운데 의자 밟고 앉아주시고 양옆에 손잡이 잡아주시면 같이 출발합니다. 의자 밟고 저희 등 뒤로 붙일게요.
릴리.
앉아주시고 양옆에 인기 손잡이 잡아주시면 같이 출발합니다. 저희 모자 나가는 수 있으니 모자 주의해 주세요.
좋아? 엄마랑 같이 타니까 좋아? 오케이. Enjoy해, 알았지? 우리 간다. 와. 로지 올라간다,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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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따 내려갈 때 이제 물 튀겨, 물 튀겨.
저저 거야.
잡아주시면 같이 출발합니다. 의자 밟고 앉아주세요.
저저 거야. 엄마, we're gonna get wet.
어, 맞아. 우리 젖을 거야, 이제. 내려간다. 어, 어, 어. 아직 안 내려가. 아직 안 내려가. 오, 이제 좀 있으면 내려간다. 어, 핸드폰 떨어뜨리면 안 돼. 안 돼, 안 돼. 내려간다. 내려간다. 으아. 아, 차가워! 아, 차가워! 다 젖었어. <laughs> 다 젖었지, 로지. 다 젖었어. 어때? 어때? <laughs> 어때? 다 젖었어. 재밌지? 아, 재밌다, 재밌다. 어, 다 젖었어. 엄마 얼굴 다 젖었어. 머리 다 젖었어. 다 젖었어. 다 젖. <laughs> 재밌지? 이거 재밌지? 뻔? 어? 이거, 이거 다 젖었어.
Teacup 반지.
어?
Teacup 반지.
Teacup? Teacup? Teacup 타러 가자. Teacup. 빨리 가, 빨리. 줄 서야 돼, 빨리. Teacup, teacup. 퍼레이드 한다. 이리 봐봐, 퍼레이드. 우리 근데 이거 타느라 오빠 놓쳤다. 안녕, 로티. 로리. 안녕.
저는 이거 안 타요. 회전 바구니. 이거 옛날에 한 번 타고 그 뒤로 다시는 안 타요. 너무 토할 것 같아. 너무 어지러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리리! 리리!
어땠어? 어지럽지? Dizzy? 너? 너? Dizzy, right? Dizzy, 어.
안 되지, 안 되지.
아, 너는 괜찮아? 어, 진짜 그치? 왜? 대체 아돈.
안 되지, 안 되지.
알았어, 알았어. 가, 가, 빨리 봐. 불꽃놀이 봐.
Indoor fireworks.
어, 어, 어. 에피 좋아? 끝났다. 오케이, 빨리 가자. 빨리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이쁘다, 이쁘다. 한 시간 남았거든요. 폐장 전까지. 이제 마지막 하나 더 타려고 매직 아일랜드 왔어요. 아, 근데 이쁘네. 또 나와봐, 나와봐. 볼펜 나오게. 하나, 둘, 셋. 아, 롯데타워가 저렇게 불이 도는구나.
Look at the very top.
야야야야야야야야.
Yeah, yeah, there you go, there you go.
이게 뭐 유명한 애닌가? 뭐가 있나봐요. 십 대들이 엄청 환장을 하네 아주. 여기 막 여기랑 같이 찍으려고. 난 모르겠는데. 다, 다크문 월드. 마지막으로 해상특급. 근데 모르겠네. 태워주려나? 지금 여덟 시 육 분인데. 이 마지막에 알았지? 이거 만약에 둘이 타는 거면은 리리랑 엄마랑 같이 알았지?
Hungry 아니고 thirsty.
Tired? Sleepy?
No.
Just thirsty? 너는?
Thirsty.
Only thirsty? No tired? Tired? Sleepy? 조금만. <laughs> Tired finally?
Tired.
배고파? 배고파? 뭐래?
Thirsty.
Thirsty, 오케이. 야, 무서워 너? 무서워서 숨는 거야? 지금? 무서워서 숨는 거야? Hello, hello, hello 해야지, hello. 지금 뱀파이어 무서워해서.
Beautiful coming back.
오, 가까이 온다, 가까이 무서워?
너무 웃겼다.
아니, 안 무서워? 웃겼어? 그래.
Yummy, yummy. This way.
뭐, 아, this one, this one, this one,
Literally perfect.
Hey, cross.
this one.
This way.
아, 에피 진짜 와.
Lucky.
Lucky 또 가까스로 키 제한에서 딱 통과했어. 완전, 완전. 백이십, 백이십.
Just rubby, rubby, huh?
에.
Yeah,
안 그랬으면은 cry, 오케이.
Bye.
이거 혜성특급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였는데 오늘 마지막으로 혜성특급으로. 어? 뭐라고?
이거
어, 맞아. 이거 하나하나 다 돌아.
아!
재밌어, 재밌어. 릴리 어때? Ready야? 이거 마지막 거 ride야? 오케이, enjoy해. 알겠어? 마지막 엄마랑 같이 좋아? 좋아, 좋아? 아까 전에 양보해서 고마워, 알았지? 우리 enjoy하자. 아빠는 십일, 우리는 십이, 로즈 에피는 십삼, right? 무서웠어. 어땠어? How was? 무서웠어, 무서웠어, 무서웠어.
You 무서웠어.
어땠어? 이거 무서웠어? 무서웠어? 어땠어? 아, 왜 얘는 무서워하지 않아? 꼬마는 하나도 안 무서워요, 에피는.
머리 여기 어디서?
어, 되게 빠르지? Go.
Lots of fun.
Fun, right?
Oh yeah.
That's why I told you this is my favorite one.
<laughs>
You know, everyone?
몰라, 근데
Empty, empty now. 아니, 나중에 절대 나가서.
Home time, home time.
야, 이제 마지막 gift shop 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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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a look, have a look, take a look. 이제 이거 지금 놓치면 아무것도 못 산다. 사고 싶은 거. 너네 용돈, 오케이?
나 이거. April, look, there's bubbles.
Bubble machine?
Uh, Lily, it's right here.
그 네가 비행기 타고 타고 들어가라.
Yeah.
It's right here.
너 그거 아 그래 그래 그거 사 그거 사. 너 돈이다. 나 정말 너무 cheap한 엄마 같다. <laughs> Yeah, I keep keep telling them and they, it's your money, buy it with your money. <laughs> Oh, I'm so cheap, right?
Oh yeah. Very.
Stingy?
Okay lah.
이거 문어 다리 해봐 다리. 웃기다 이거 웃기다 웃기다. 자 정했지? 너는 모자, 너는 이거 가운, 너는 물방울, 그 방울놀이. 오케이? 가자 각자. 어어 각, 어, 어, 각자 pay 오케이?
이거 엄마 사줄게.
엄마 사줄 거야 진짜? 정말?
thirty-five, fifty.
어. 이거 나 사줘?
Lily, April,
진짜 나 사줄 거야? 꺼내 돈 꺼내 다. 자기 돈. 어 자기 돈 오케이? 아유 나 나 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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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gonna be five hundred.
근데 닫어 문 닫았어. 이제 가자. 마지막까지 여기 있었다. 갑시다. Let's go. 봐봐.
니 아까 봤네.
봤지. 또 봐야지. 가기 전에. 예쁘네. 폐장, 폐장까지 논 적은 진짜 열 번을 왔어도 진짜 이번이 처음이다 진짜. 얘네들은 진짜 대단한 애들.
Happy octopus.
어, 어, happy. 지금, 지금 happy octopus? Good, good, good.
Lily,
너네, 너네 먹고 싶은 거 사 먹어. 목마르다며.
에피가 사는 거야? 어? 에피 돈 내? 어, 우리 husband 배고프다 그래서 여기 바로 마트에 왔어요. 먹어라.
Percent?
Yeah, this one thirty percent now it's on nine dollars.
Nine dollars?
Yeah.
Still not cheap enough.
어, 어, husband pork belly, 스시. 그러니까 또 많이도 산다, 또 많이 봐. One, two, three. 어, 맛있죠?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너 다 먹어. 어? 집에 가기 전에 먹는 진짜 대단해요. 대단하죠? 아, 우리 큰아들 잘 먹어. Very good다, very good다. 가자, 이제 집에 좀. 벌써 열 시가 다 돼간다. Happy야, 너네들? 야, 니네 한국 가서 진짜 많은 거 했어. Pretty much done 했어. 여행했지, 등산했지, 온천했지, 그 다음 뭐야, 영화관 갔지, 놀이공원 왔지, 다 했다, 다 했다. 릴리, 릴리 빠. 릴리 안녕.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seven.
야, 빨리 와, 가자, 얘들아. 가자.
Oh, what a day.
twelve hours.
I love this
Yeah.
가자, 가자, 가.
octopus.
알았어, 가, 가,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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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딱 정확히 열두 시간 만에 집에 왔어요. 진짜 대단한 애들이야, 정말. 죽겠네, 아주 그냥 애들 때문에.